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보여드릴 건 전통시장, 재래시장에서 구입한 미니족발인데요. 원래는 잘 안 먹었거든요. 아이, 미니족발 저거 해서 뭐 양이 얼마 되겠어 싶었는데, 예, 요거는 7,000원짜리인데요. 저번에 한번 이거 먹어봤는데 양이 상당하더라고요. 좀 뼈도 없지 않아 있긴 있지만, 예, 오씨, 이렇게 맛있었나 싶을 정도더라고요. 예. 자, 이렇게 좀 때깔이 곱죠? 때깔이 고운 거는 이제 뭐 잘하는 집 같은 경우는 이제 한약으로 맛을 내는 경우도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뭐 커피나 카라멜 뭐 그런 데로 색소를 내는 데도 있는데, 뭐 저렴한 데서 뭐 비싸게 하겠습니까? 예. 아무래도 이제 뭐 카라멜이나 커피 등의 색깔이 아닐까 싶은데 먹어볼까요? 생각보다 발라먹은 것도 많고 쫄깃한 게 좋네요. 오늘 한 6시간 전쯤에 사온 건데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지 뭐 아직도 그냥 쫀득쫀득합니다. 요건 좀 발쪽이라서 살이 없는데, 이거 살 많네요. 푸짐한 거네요. 이런 거 한번 먹어볼까요? 살하고 그냥 비교하고 조화도 좋고, 네, 아주 괜찮습니다. 이마트 같은 대형마트 가셔도 족발 판매하는데 거기 가면 좀 꽤 비싸잖아요. 아마 제일 싼 게 한 10,000원 정도 하는데, 네, 새우젓 찍어서 드시면 되고요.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. 꼭 뭐 2만원짜리 그런 거 안 시켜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거는 솔직히 그거 삐쩍 말라붙어 가지고 별로 먹을 것도 없습니다. 전통시장 가시면 미니족발 아주 많이 맛있게 판매하니까요. 참고하셔서 한 번쯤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면 이런 맛도 있었네, 네, 하고 놀라실 겁니다. 참고하셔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우, 먹음직스럽죠? 네. 그리고 진짜 가끔 보시면은 좀 어떤 데는 정직하게 한다고 해가지고 아무 색깔도 안 넣고 해가지고 좀 밍숭생숭한 맛, 저 느낌도 있는데 그런 것도 또 괜찮은 것 같은데요. 네, 참고하셔서 뭐 골고루 몇 군데 드셔보시면 자기 입맛에 맞는 그런 집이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